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장 급하게 써야 할 돈은 있는데 통장은 텅 비어있고 어디서도 쉽게 빌릴 수 없는 막막한 순간. 그래서 많은 분들이 토스나 카카오뱅크 같은 앱으로 비상금 대출을 시도해보곤 하죠. 무직자도 가능, 당일 입금 같은 문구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신청해보면 승인 한도는 삼백만 원도 안 되고 금리는 연 십오에서 십구 퍼센트로 대부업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특히 요즘은 무직자 대출 부채 누적 문제가 심각해서 조건은 더 까다로워지고 있죠. 왜 그럴까요? 비상금 대출도 결국 신용조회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기록이 남고 신용 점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나중에 더 중요한 대출이 막힐 수 있어요. 그렇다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신용조회 없이, 신용 점수에 영향 없이 실제로 당일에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구조는 간단해요. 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을 구매하고 그걸 정식 등록된 업체에 판매하면 수수료 제한 금액이 통장에 입금되는 방식이죠. 직업도 소득도 따지지 않고 본인 명의 휴대폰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백만 원까지도 당일에 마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요즘은 영 퍼센트 수수료, 사 퍼센트만 받는다 같은 광고로 유도해놓고 실제로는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수료를 떼거나 입금을 지연하는 불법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통신 판매업 신고가 완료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비상금 대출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신용에 영향을 주는 방식이란 걸 인식하셔야 하고 소액결제 현금화는 그 부담 없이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라는 겁니다. 진짜 급할 땐 이런 선택지 하나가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